오늘은 디도서 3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묵상합니다. 성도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이지만 동시에 이 땅 위의 시민으로서 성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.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이시고 이 세상 모든 통치자들을 세우신 분이십니다. 제국의 역사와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세우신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고 사회의 법과 질서를 존중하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선한 일을 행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. 이는 불신자들에게 비방을 받음으로 복음이 가리워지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. 오히려 성도는 모든 사람에게 관용과 온유함을 나타내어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 보여야 합니다. 성도들은 왜 모든 사람에게 관용하며 온유함을 보여야 합니까? 예수님을 믿고 알기 전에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잘 기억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을 알기 전에 모든 사람은 어떤 상태였습니까? 어리석었고 반항적이었고 속았었고 정욕과 향락에 종노릇하였었고 악독과 투기를 일삼았으며 미움과 시기가 가득한 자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행위를 기초로 구원하지 않으시고 오직 자비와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습니다. 오직 성령의 거듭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. 영원히 멸망받을 죄인들이었는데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큰 은혜요 축복입니다.